자, 원악마 대 양기마입니다. 외기상 들어오나? 어, 힘싸움 하신다? 다시 면포 오지 않을까요? 얘가 갔던, 얘가 갔던 때 면포 와서 얘 노릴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실수 같습니다. 아, 실수는 아니군요. 상이 지켜준다 이거네. 자, 일단 뛰어볼게요. 먼저 잡지는 않을 겁니다. 일단 잡고 포가 잡는다, 마가 잡는다, 상으로 잡는다. 졸로 잡으면 찌르니까 마로 잡을 확률 높고, 상이 이거 지켜주니까 이걸로 못 때린다 이건데, 일단 치고받고 해봅시다. 여기를 치고 병으로 잡기는 좀 부담되죠. 제가 찌르는 수가 있어. 어? 때리고 잡을까? 이거는 차가 설령 지킨다고 해도요, 막아 나가니까 이렇게 들어갈 수는 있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들어가면 포들이 자리를 못 잡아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상대분 선택인데 어떤 선택을 하실까요? 자, 지키면 마 나가서 상졸 걸어줍니다. 상을 잡을 거냐 졸을 잡을 거냐, 뭐 당연히 상 잡아야겠죠. 마가 또 빠지면서 차로 마 또 선수 걸고 또 선수 걸고 얘도 잡아줍니다. 점수는 제가 지고 있는데요. 상대분 상이 빠질 수가 없죠. 포가 놀고 있죠. 차가 갇혀 있죠. 움직일 수 있는 게 요 두 개밖에 없어요. 일단 얘, 얘의 가치가 지금은 얘보다 좋아요. 이 차보다 얘의 가치가 지금은 훨씬 좋습니다. 자, 그냥 찔러서 상으로 잡아라. 대하자.
대하고 차가 빠질게요. 이 졸의 가치가 좀 아깝긴 한데 이 차를 활용하기 위해서 밀어서 상으로 잡으면 마가 잡고, 아, 안 잡겠다. 선수로 포가 걸리니까. 잡았을 때 마가 잡으면 포가 걸리고 차가 가서 지키면 차가 이렇게 붙으면 포가 죽잖아요. 안 잡겠네요. 포 이탈하겠네요. 이탈 어디로 해요? 어디로 해 이탈을? 여기면 또 뒤로 갈 거고 여기는 안 되고 여기밖에 없네요. 아, 잡아버리네. 여기 와도 뭐 죽는다 이렇게 판단하신 것 같고요. 궁 움직여야겠죠. 면, 지금 면포가 너무 위험해요. 면포가 너무 위험하니까 궁을 틀 것 같긴 해요. 자, 멀리 봅니다. 들어가서 차 걸어요. 차가 여기 붙을 거거든요. 여기 그냥 때려요. 그리고 여기 붙습니다. 묶어놓은 상태에서 다음 수 이렇게 올라서면 여기도 죽어요. 그러니까 크게 보면은 단순히 이렇게 되면 상마대 같지만 포 묶, 묶어놨죠. 두 개 다 못 움직이죠. 병도 못 오죠. 다음 수 올라가면 여기도 위험해요. 그럼 마가 빠지면 장군 칠 수 있어요. 자, 이거는 이제 올라가서 이제 마 잡겠다고 합니다. 이제 마가 이제 빠져서 대를 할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거 대하는 거 아니에요. 대하지 말고 장군 한번 치고 올라가 줍니다. 앞장 어떻게 막아요? 이 차가 움직이겠죠. 이 차가 여길 붙던 여길 붙던. 근데 이 자리 붙으면 제가 찔러요. 그러니까 여기 붙어야 돼요. 근데 여기 붙어도 제가 찌를 수 있어요. 감당 안 되죠. 아, 근데 지금은 대차 피하지 말고 먼저 찌를 걸 그랬다. 찔렀으면 어차피 상대가 못 잡았는데. 자, 이거는 실수죠. 아니구나. 장군 치면 궁 들어가겠다는 소리네요. 자, 마부터 달라갑니다. 마 피하면 찌릅니다. 오히려 이, 이렇게 대차 신청한 게 악수가 됐어요. 마가 죽었습니다. 마 살릴 시간이 없어요. 마 살리면 이거 찌르는 거 못 막습니다. 마를 살릴 시간이 없어요. 마도 죽었네요. 마를 살리면 이거를 감당을 못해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잡으면 장군에 궁 올라갔을 때 여기 장군의 외통이라서 이거는 감당이 안 돼요. 지금 가만히 있으면 이거 먹었을 때 외통이고, 차가 지킨다고 해도 그냥 먹고 뭐 차가 잡으면 또 장군 치고 뭐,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다 죽, 다 죽죠 뭐. 일단 이 상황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얘를 때리는 거고요. 왜냐면 이거 잡으면 외통이니까. 이 차가 내려가서 지키면은 뭐 여기 장군에 어차피 별론가? 이 자리 붙으면 차가 이렇게 붙을 텐데. 잠깐만요. 별론가? 만약에 내려가서 지킨다. 외통수가 안 나오나? 아, 여기를 붙으면 되는구나. 여기를 붙으면 되네. 자, 여기 붙으면 상대가 못 잡죠. 그죠? 뭐 포가 오면 그냥 뭐 공짜로 잡으면 되는 거고, 차가 이렇게 붙으면 그때는 여기 때리면 이렇게 잡았을 때 이렇게 외통당하거든요. 그러면 여기 붙으면은 이렇게 궁 뚫었을 때 이거는 그냥 이렇게 먹고 들어가도 외통이겠는데, 그죠? 일단 지금같이 만약에 이거를 상대가 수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지키면 여기를 때리고 들어가는 거고, 여기 내려가서 지키면은 장군 쳤을 때 이건 궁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때 여기 붙는 게 급소 자리네요. 이게 급소 자리 같아요. 만약에 이렇게 한다. 그럼 뭐 이때 여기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것도 되죠. 그럼 여기 잡히면 외통이니까 여기도 가운데도 안 되고, 뭐 설령 궁 튼다고 해도 이것도 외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장군 쳤을 때 들어가면 이 잡아갖고 그냥 뭐 안전하게 뭐, 뭐 때리고 가도 되는데, 그거보다는 이게 수비가 안 되네요. 붙어도 안 되죠. 뭐 얘를 잡든 얘를 잡든 그냥 여기 잡히면 외통이니까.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기마대 기마장기입니다. 맞상이 걸렸네요. 자, 면포 해주고. 자, 맞상인데 이렇게 포진을 이렇게 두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두는 거는 이제 기마대 기마 해갖고 이제 여기 병, 독병 묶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두는 건데, 이러면 양포 분할이 늦잖아요. 뭐 궁 빼야겠죠? 자, 졸병대 하자고. 어, 여기서 졸병대를 해주네요. 졸병대를 해주시네.
자, 포 뒤로 빼고 밀면 아프죠? 자, 그냥 여기 끼워도 되긴 하는데, 근데 끼우면은 뭐 상장? 상장은 다시 포가 올라가면 되고, 근데 끼우면 포가 다시 올라오니까 그냥 밀어줍니다. 뭐 포가 여기 오겠다는 건가요? 아, 그냥 줍니다. 자, 상으로 이 병하고 여기도 걸어줄게요. 도망가요? 아이고, 밀 수가 있네? 지금 밀면은 마가 죽나요? 사 들어올리나요? 그러니까 포마타 못하게 하려면 사 들어올려야죠. 그쵸? 일단 또 상으로 잡고. 아, 이렇게 빠지네요. 궁이 안으로 들어가겠다, 뭐 그런 소리거든요. 자, 재밌게 됐습니다. 차로 상 잡고, 차가 잡았을 때 차가 이거 잡아서 궁 띄울까? 그 다음에 싹쓸이 할까? 아니면은, 자, 일단 차도 한번 또 걸어봅시다. 일단 차 한번 걸어보고 차 어디 가는지 일단 상황 보고. 싹쓸이 해도 되는데 나중에 싹쓸이하고 차가 여기 와서 포 먹고 막 이럴, 이럴 것 같아서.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차가 여기 있으니까 제가 이거 때리고 상 먹고 마 먹고 이게 안 되죠. 싹쓸이가 안 된다는 소리예요. 상으로 조를 치겠다. 자, 졸 잡고, 자, 싸우자. 차가 빠지면서 상장, 양수겹장, 외통수죠. 네, 수고하셨습니다.